여기가 일단은 욕실. 아, 뭐 전망이 산이 이게 아무래도 고층이다 보니까, 예. 안녕하세요. 예, 백오십사 동 사 호 라인입니다. 아, 이게 전망은 아주 기가 막힌데, 예, 삼십사 평에 비해서는 조금, 예, 작은이고, 이건 타워형입니다. 타워형. 예, 타워형으로 되어 있고,
I find myself wondering
어, 조명을 좀 켜볼게요. 예, 아, 뭐 전망이 산이 이게 아무래도 고층이다 보니까, 예, 진짜 전망이 뭐 끝도 없이 잘 보이고 하늘도 잘 보이고 거의 최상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대리석이 아이보리, 예, 톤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, 바닥도 화이트 느낌의 진짜 굉장히 넓게 보이는 구조로, 예, 잘 옵션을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. 크, 주방에서도 뭐 전망이 잘 나오는 호실입니다. 여기가 세탁실이고요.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이 다소, 예, 조금 침대만 들어가고, 예, 붙박이장이나 이런 걸 시설하기에는 조금 협소한 모습인데, 여기가 일단은 욕실. 욕실에서 하시고 나와서 보시면, 예, 이렇게 옷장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공용 욕실도 뭐 바닥이 이게 굉장히 안 미끌리는, 예, 그런 재질로 잘 되어 있습니다. 반짝반짝한 게 훨씬 미끄럽거든요. 하, 전망 좋네요. 작은 방 펴져 있는 호실입니다. 그리고 시스템 냉난방 당연히 되어 있고요. 침실 놓고 뭔가 이 느낌이 좀 좋지 않습니까?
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. The other eleven get something from nothing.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.